존경하는 210만 도민 여러분, 서천 출신 서형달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평소 존경하는 김기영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유엔이 정한 물 부족 국가입니다. 이 내용은 김기영 의장님께서 금반 회기 1차 본회의 개사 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본 의원도 오늘 생명의 젖줄인 물과 관련된 우리도 수자원 수급 현황이라는 주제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의 최근 강우 특성을 보면 홍수기에는 강우 집중도가 매우 심하고 가뭄철 비강우 기간의 강수량도 크게 감소하여 앞으로 가뭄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최근 5년간 우리나라의 연평균 강수량은 1409mm로 전국 평균에 비하여 작은 편이고 2011년도를 정점으로 매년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월별 감소량은 6월에서 9월까지 집중적으로 내리고 그 외 기간은 강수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건기 시기인 봄과 여름 가뭄 시 물을 제때 공급받지 못하는 현상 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특히 우리 충청남도는 지난 2010여 년도에 서산, 태안, 예산, 홍성 등 서부 지역에 104년 만에 극심한 대가뭄이 발생하였고 금년에도 지난해부터 이어지는 가뭄으로 논이 물 마른 현상과 밭작물의 시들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대청댐과 보령댐에서 강수량이 적어 저수량 확보를 위해 실질적 필요 수량만 공급하는 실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충청남도에서는 지난 1월에 생활 및 공업용수와 농업용수의 안정적인 수자원 확보와 공급을 위한 충청남도 수자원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계획에 의하면 2025년도에는 일일 13만 8천 톤의 생활용수 등의 물이 부족하고 시군간 급수 재개가 조정을 해도 일일 6만 8천 톤의 생활용수의 등의 물이 부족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 부족 사태는 210만 도민들이 삶의 질 향상을 깊게 관련되어 있어서 서북부 지역의 경제 성장과 농업경제 지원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본인은 의원은 생각합니다. 이러한 물 부족 사태에 대처하기 위해서 대청댐이나 보령댐, 전라북도의 용담댐에서 추가로 용수를 확보하든지 아니면 우리도 자체적으로 수원을 개발 확보하는 대책 마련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국이나 프랑스, 독일, 호주 등 외국의 경우는 효율적인 물 관리를 위해서 유역을 통합한 물 관리를 하고 있기에 본 의원은 안희정 지사께 우리 도의 안정적인 수자원 수급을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2025년 물 부족 예상에 따른 안정적인 용수 확보 대책을 마련하여 210만 도민들의 경제성장, 농업 등의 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가뭄으로 장기화를 대비하기 위하여 도민들이 물 전략을 할 수 있도록 대대적인 도민 홍보와 광역 상수도 간의 급수 체계를 조정을 통한 용수 확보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물이 부족한 경우를 대비한 비상급 체계를 사전에 철저히 점검하여 도민들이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 1월에 수립한 수자원 종합계획을 토대로 향후 물 통합관리의 중장기 비전 및 전략을 마련하여 물 선진 충청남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당부드리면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